축 삼에서 사 정도 바라보시는데 몇 상자라 그랬었지 아까 형님? 아, 네 상자 사놨다고요? 확인요 형님. 자, 이 형님께서 지금 반지를 하려는 이유는 그거예요. 일단은 오십오 렙 암흑기사고요. 현재 무기는 맞추고 있으세요 형님들. 나중에 비수 하나 들면은 끝납니다. 일단은 칠 악세 두 가지와 투사 목걸이와 그리고 Ancient Giant 반지, 사신 쌍사신 반지 다 있죠. 진명셋에 신성한 완력각반, 그리고 방패라고도 말할 수 있는 오수호가더, 축 오수호가더 어, 다 있어. 있을 거 다 있는데 이제 반지만 없는 거야 형님들. 반지만 없어가지고. 자, 이거는 근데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용반으로 가실 거예요? 방반으로 가실 거예요? 근데 이거 사실 방반으로 가는 게 맞기는 맞거든. 방어 반지. 암흑기사는 사실 용반보다는 방어 반지거든요. 근데 이제 본주 형님께서 먼저 용반을 사놓으셨기 때문에 용반으로 가도록 할게요 형님들. 오늘도 어김없이 용반 마스터 달려봅니다. 자, 일단은 성당으로 가자. 가보자. 하나씩 하나씩. 자, 일단은 네 박스니까 총 사십사 개. 일단 축삼 두 개 정도 바라보자 형님들. 자, 하나는 지를게요. 어차피 축 만들 거기 때문에 의미가 없거든. 홀수로 남으면 너로 하자. 딱 삼. 그렇지. 삼. 그렇지. 일단 축삼 하나 끝. 축삼 하나 끝났고 바로 끝났죠.
Yeah! Woohoo!
물론 여기서 이제 축 이 짜리가 좀 많이 남았어. 총 아홉 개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삼짜리가 좀 더 많이 떠주면은 사짜리까지 좀 바라볼만 합니다 형님들. 자, 아홉 개 중에서 삼짜리 몇 개 뜨나 보자. 딱 삼. 딱 삼.
레이스바베.
딱 세 개? 야, 이거 사 못 가는 거 아니냐? 삼. 일단 삼 하나 떴고 딱 잘랐고 딱 딱 그렇지. 삼짜리 하나 딱 둘 딱 셋. 그렇지. 바로 딱 사! 딱 사! 그렇지! 딱 사! 마지막!
가자! 아이씨. 아, 아쉽네? 어, 뜰만 했는데. 어, 좀 스피디하게 가봤는데, 자, 일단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캐릭은 장비가 좀 빵빵해요. 그래갖고 지금 현재 용반이 없는 상태에서 백칠십오 방이 나오는데, 어차피 용반으로 맞출 수 있는 거는 총 십 방이 끝이라서, 어, 백팔십오 방 나오고, 뭐야, 나보다 방어구 많이 나오네. 오십오 렙인데. <laughs> 형님들, 나보다 방어구 많이 나오는데?
천 나있다.
오십오 렙짜리가? 사 티 차고? 반방 없이? 아, 자괴감 느끼는데 갑자기. 나보다 방어구 많이 나오는데? 야씨, 나 팔십칠 렙에 백팔십이 방인데. 칠, 여기 오십오 렙이고요. 현재 이 장비를 착용을 하면 진주발 없이 만피 유지로 물약이 없는데 피 안 빠지고 사냥이 가능한데 형님들? 어, 심지어 용기빨도 아니야 지금. 용기도 안 빨았어. 자, 그리고 암흑기사 스탯에 대해서 굉장히 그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랩 때는요 자꾸 이런저런 스탯 그 찾아다니지 말고, 그런 것들은 제가 이미 다 했잖아요. 제가 스탯 초기화만 한 열 몇 번 한 것 같아. 어, 저랩이실 때는 팔십육 렙 안 되잖아. 어차피 렙업 하셔야죠. 만힘 찍으세요. 무조건 만힘 찍고 덱스 찍으면 돼. 그 전까지는. 그게 그냥 정답이야. 렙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렙업 할 때는 근댐을 웬만하면 좀 많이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형님들. 이거 지금 그 마단 들고 근댐이 몇인 거야? 오십오 렙에. 오십오 렙인데 근댐이 나랑 이밖에 차이 안 나는데? 와, 심지어 정강을 안 빨았을 때야. 아, 나 자괴감 들어서 게임 못하겠다. 어?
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 the Scouts Code. Hut, code, hut, code, hut, two, three, Scouts Code, hut, code, hut, hut, two, three, four, yes, sir. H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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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hree, four, duty. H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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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t. Armed and ready. Yes, armed.